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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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지입니다 <목소리> 오 진짜 영상을 찍어놓기만 하고 요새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연달아 지금 계속 광택 차량이 들어와가지고 오늘 들어온 차량 말고 이 다음 차량도 예약이 되긴 돼 있는데 다음 차량까지 광택을 내고 편집을 해야 될것 같아요 영상 분이 지금 계속 쌓이고만 있어 가지고 <laughs> 안녕 안녕 편집해서 올려야지 어, 오늘 입고된 차량은 베라크루즈 SUV 차량인데요 색깔은 원래 검은색 차량인데 차주님께서 한 3년 전에 전체 매핑으로 흰색을 하고 다니셨다가 얼마 전에 약간의 접촉 사고로 범퍼 부분이 약간 긁혔대요. 흰색 매핑의 단점이 좀 세월이 지나면 때가 타기 때문에 좀 누래져요. 그래서 관리를 조금 해주셔야 되는데 차주님께서 관리를 안 하시다 보니까 조금 누래져서 조금 이젠 지겹다고 매핑을 전체를 띄고 저한테 전체 광택을 또 의뢰하셨습니다. 매핑은 솔직히 띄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, 본드가 조금 남아있으면, 본드 제거하는 게 조금 많이 힘들어요. 아까 살짝 벗겨봤거든요. 근데, 의외로 조금 쉽게 잘 띄어지긴 해요. 그래서, 오늘은 일단은 매핑을 다 띄고, 전처리를 다 하고, 마스킹을 하고, 시간이 조금 남으면 광택을 시작하고, 아니면 내일부터, 광택을 시작해야 될것 같아요. 차주님께서 또제 스타일을 또 아셔가지고, 시간을 조금 넉넉히 주셔가지고, 이번에도 신경을 진짜 많이 써서 다시 한번 새 차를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힘들어. 이제서야 매핑을 다 뛰었어요. 아 더워. 기존에 어디서 매핑을 하셨는지 모르는데 정말 조금 괜찮은데 잘한 데서 하신 것 같아요. 매핑 잘하는데 보면 마감 처리가 진짜 깔끔히잘 되는 데가 조금 잘 하는 데거든요 신경 써서. 아 근데 그거 뛰는데. 와 <laughs> 어, 진짜. 보, 보이시나? <laughs> 물집 재표지 여기 히팅 건에. 되었지. 여기도 물집 잡히기 시작했지. 하여튼 멋칠 뭐 까진데는 한 두세 군데가 있기 있는데 거기는 차주님께 미리 말씀을 드렸더니만 괜찮다고 일단은 광만 잘 내주시라고 <laughs> 부탁을 하셨거든요. 아직 전철이 전인데 그래도 차 상태 한번 보고 제가 전철이 다 하고 그 다음에 광택을 낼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It's like it's 이건 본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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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이거 본드 제거하려고 큰일 났다 여기는 도장이 까졌고 여기도 도장이 까졌고 여기도 도장이 까졌어 이제 전처리도 다 끝났어요. 전처리 다 끝나고 어... 본드 제거하고 마스킹 작업도 다 해놨어요. 차량 상태는 지금 기스가 많이 없긴 없는데 그래도 맵핑하기 전에 차주님께서 약간의 생활 기스는 있다고 하는데 조금 깊은 기스는 몇개 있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천장에 맵핑을 막띄어보니까 천장 쪽에 워터스팟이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천장 폴리싱을 하기 위해서 원래 있던 루프탑도 분해해놨고요. 근 키가 안 나서 저게 잘 밀릴지 안 밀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워터스팟은 지워야 되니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안으로 폴리싱을 못 끝나거든요. 그래도 차주님께서 내일까지는 해달라고 하시니까 내일 일찍 나와서 폴리싱 다 마무리 짓고 마무리 공정까지 하고 그다음에 세차 하고 그러고 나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앞 부분만이라도 폴리싱을 좀 해놓고 내일 나와서 나머지를 해야 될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i uh -huh. 했어요. <laughs> 마무리 공정까지 다 하고 그다음에 마스킹도 제거를 했어요. 이제 세차 한번 싹 하고 어디 빠진 데 없나 마지막 검사 한번 하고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차 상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이게 대략 한1 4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아 내가 느린 건가? 아니면 좀 꼼꼼해서 하나도 놓치지 않는 않은... 코 하려고 해서 그런가 하여튼간 평균적으로 한 12시간 14시간은 폴리싱을 하는 것 같은데 천장에 워터스팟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천장에 워터스팟 제거하이라고 그게 조금 오래 불렸고 나머지는 제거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아무쪼록 오늘도 광택내는 영상 그렇게 재미 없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뵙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<웃음> 안녕. <웃음>